오정순 권사님은 구십오 년에 등록하셔서 이천사 년에 권사 취임을 받으셨습니다. 슬하의 두 자매를 믿음의 가정으로 세우고 노인대학 창립 주역으로 십여 년간 어르신들을 정성껏 섬겨오셨으며 오랜 시간 동안 구역 인도자와 여성교회 총회장으로 수고하셨습니다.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최정민 권사님은 김덕배 집사님과 함께 구십구 년에 등록하셔서 이천십이 년에 권사 취임을 받으셨습니다. 변함없이 기도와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고 장애인 선교와 매주 목요일 전도팀들과 함께 전도에 동참하며 이웃 사랑을 몸소 실천하셨습니다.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
교회를 향한 애정과 사랑으로 아낌없는 수고와 헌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느새 연수가 되어 은퇴는 하시지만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와 사랑의 수고는 계속되길 소원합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